자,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걸 좀 버릇을 들일 필요가 있는데 이 풀이가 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4에 a 더하기 c에다가 얼마? 이 b승 되는 거란 말이야, 이게. 그래 안 그래? 그렇지?
네.
이해되는데. 이해됐어.
네.
근데 이 지금 보니까 얘가 뭐 정리가 좀 안 돼요. 그렇죠? 그래 안 그래? 4에 a승 뭐 b승이고. 자, 뭐 같다 그러면 뭐다? K라고 놓는 거 좀 버릇 들입시다.
K.
알겠죠?
네.
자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K의 얼마? C분의 1이 5다. K의 B분의 1이 얼마? 4다. K의 얼마? A분의 1이 얼마?
3이다.
3이다. 그럼 얘를 하려 그랬는데 뭘 하려 그러게? 4가 뭐야? K의 B분의 1이잖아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에 A 플러스 C에 거기에 또 B승이 돼 있는 거야.
네.
근데 이게 교환법칙 성립 가능하거든.
네.
그러니까 K에 얼마가 되는 거야?
A 더하기 C.
그냥 B를 먼저 해버리는 거지. 그냥 A 더하기 C만 남게 되는 거야. 이해되는데? 그렇지? 교환법칙 성립합니다. 알겠죠? 이해됩니까? 안 됩니까?
돼요.
얘가 이제 뭔데? K의 A승 곱하기 K의 C승이잖아요. 그렇죠? 아, 근데 막 뭐가 좀 돼, 안 돼?
돼요.
뭐가 된다고? 뭐가 되는데?
아, 네.
K의 C승이 뭔데?
어,
지금 모르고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, 안 그래요?
네.
그렇죠. K의 C승이 뭔지 모릅니다. 자, 우리가 그래서 K의 A승, K의 C승 이게 좀 구하고 싶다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K의 A승을 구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얼마나 하면 돼요?
K A승 구하고 싶으면요? C, C, 네.
AC승. AC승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AC가 되죠, 이렇게. 그렇죠. 그래, 안 그래?
네.
그럼 K의 얼마가 돼요?
A는,
A승이 되죠? 근데 얘가 얼마야? 1이에요.
네.
얼마? 25입니다. 그죠? 돼, 안 돼요?
네.
AC승, AC승. 그럼 얼마가 돼?
K,
3의 AC승이 K의 얼마? C승이죠?
C다.
K C승인데 어떻게 되는 거야? 얘가 얼마야?
9,
9죠? 그렇죠. 그럼 25 곱하기 얼마?
9.
9가 되니까 얼마가 돼? 225가 되죠. 그렇죠. 이해되셨습니까? 네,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.